예, 안녕하십니까. 조금 전에 개회를 하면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기조 발제라기보다도 오늘 내일 이틀간 이루어지고 또 앞으로 10월 달 이후에 좀 구체적인 정책 현안들을 저희들이 농촌의 어떤 혁신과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토론의 배경과 또 우리가 또 풀어야 될 숙제를 나름대로 저희들이 고민했던 문제의식을 좀 말씀드리는 그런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3년 거의 한 몇 개월이 지났는데 이 정부가 들어서면서 고민했던 그 농정 전환에 대한 고민, 아마 작년 12월 타운 홀 미팅에서 제기됐던 농정 틀 전환 이 부분을 포함해서 지속적으로 어찌 보면 과거 한 30년 가까운 농정의 틀을 새롭게 좀 전환한다 할 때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고 그 과정에는 많은 고민과 또 정책 당국 그리고 농업인 단체, 전문가, 학계 모든 분들이 이론적인 부분만 아니라 현장의 변화를 함께 고민해야 될 것입니다. 조금 전에 정현찬 위원장님과 김현수 장관님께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농업 농촌은 좀 새로운 변화를 모색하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 풀어야 될 숙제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다 체계적으로 우리가 고민하고 좀 더 구체적인 실천 대안을 찾는 것이 현 시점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희들이 나름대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 혁신과 미래를 위한 농정과제, 어떻게 보면 이러한 고민 속에 오늘 내일 그 발표 주제가 정해졌고 또 10월 달에 추가적인 저희들이 토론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최근 몇 년간에 걸친 저희들 고민, 그리고 현재 우리 농정의 어떤 어려움과 해결해야 될 숙제, 그리고 미래 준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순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농업농촌 혁신을 우리가 도모함에 있어서 부딪히고 있는 장애 요인, 그리고 지난 3, 4년에 걸친 농정틀 전환을 위한 노력, 어떻게 보면 작년 12월 타운 홀 미팅에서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 관련된 부분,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이후에 한국판 뉴딜을 준비하면서 농산어촌 뉴딜 부분을 어떻게 풀 것이냐 하는 부분, 이런 것을 좀 종합해서 코로나에 대응한 어떤 숙제도 있지만 우리 농업 농촌이 지속적으로 안고 있었던 문제를 함께 풀어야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포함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 농정 과제를 설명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농업 농촌 혁신의 어떤 장애 부분에 대해서는 그동안 우리 사회가 빠르게 성장해 오면서 농업 농촌 부분이 나름대로 변화도 겪고 생산성도 높여왔지만은 기본적으로 비농업 부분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노동 생산성이 좀 낮은 상태이고 소득 수준도 낮고, 그리고 농산물 가격과 투입재 가격 간의 어떤 괴리 현상, 이러한 부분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 농민이 부딪히는 어려움이고 산업적으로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시장 상황도 어렵고 소득 수준도 어려운 속에서 우수한 영농 인력이 농촌 내 유입되기가 쉽지 않다 하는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풀어야 될 숙제는 기존의 우리 농업 농민들의 어떤 뭐랄까 스스로의 어떤 그 변화에 대한 노력뿐만 아니라 농업 관련 기업이라든지 경영체가 그리고 관련된 시장의 다양한 그 경제 주체들이 협력적 네트워크를 구축해 가지고 새로운 혁신을 창출하고 생산성을 증대시키는 이러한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 우리 사회가 그동안 수출 주도의 어떤 그 경제 성장을 해오면서 그 최근에 우리가 농업 부분이 좀 그야말로 농산물 수입 개방을 전제로 한 그 시장 개방을 전제로 한 우리 농업 부분을 포함한 전체 경제가 개방 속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나가면서 우리 농업 부분이 거시경제 부분에 이제 전반적으로 통합돼 왔는데, 최근에 우리 농업 농촌이 새로운 가치가 발견되고 또 새로운 가능성, 또 국민들에 의해서 농업 농촌이 해야 될 역할이 단순한 어떤 먹거리 제공이나 노동력, 값싼 노동력 공급 수준을 넘어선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이 최근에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과 관련해서 우리 농업 부분은 생산성 증대와 더불어 새로운 사회적 수요 변화와 다원적 기능의 중요성을 좀 고려한 농업으로의 전환이 중요한 숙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정부 중심의 성장 중심, 중앙정부 중심의 어떤 정책 기조가 이제는 지역의 다양한 가치와 지역의 다양한 잠재력을 고려한 성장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속에서 보다 좀 농촌 내의 변화를 고려한 다양한 참여자가 혁신 주체로서 등장하고 농업의 외연적 확대와 또 농촌 내의 다양한 부가가치 창출의 기회를 창출하는 이런 식의 변화가 필요했던 겁니다. 그리고 농업 농촌 자체가 상당히 고령화되고 다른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고령화되지만 농촌의 고령화가 아주 심각한데, 그리고 인구 가소화에 있어 지역이 소멸되는 이러한 어려움이 있는데, 그러한 속에서 새로운 어떤 농촌에 대한 거주 수요, 그리고 최근에는 귀농귀촌과 관련해서도 30대, 40대의 연령대가 농촌을 찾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새로운 그 가능성을 찾을 필요도 있고, 또 이와 관련해서는 교육, 문화, 의료 전반적인 생활 SOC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투자가 확대될 이럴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떤 그 뭐랄까 나름대로의 어떤 농촌 현장의 어떤 어려움과 변화의 가능성 이런 것이 반영돼서 이 정부 들었을 시점부터 계속 농정 틀 전환에 대한 논의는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한 30, 40년 동안 해왔던 나름대로의 그 우리 농업 농촌의 생산성 제고, 경쟁력 제고를 위한 노력, 이러한 부분들이 성과는 있지만 조금 전에 장관님도 말씀드렸듯이 그 우리 농업 농촌에 여전히 그 농약 비료의 어떤 과투입이라든지 이러한 기존의 어떤 경쟁력 제고를 위한 노력이 또 다른 어떤 사회적 어려움을 가져왔고, 또 이런 부분에서 경제적, 사회적, 환경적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의 한계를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가 새로운 숙제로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지속 가능성의 어떤 문제가 제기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농정 틀 전환에 대한 고민은 바로 우리 농업 농촌의 공익적 기능을 촉진하고 농업인의 인식 변화를 유도하여 농정 틀을 전환하는데, 이러한 부분은 결국은 우리 농업 농촌뿐만 아니라 경제 주체들의 인식의 전환과 농업의 어떤 기능, 역할의 재인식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town hall meeting, 작년 12월 town hall meeting에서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셨던 내용이 바로 앞서 제 개회사에서 말씀드렸듯이 사람과 환경 중심의 농정 구현, 살고 싶은 농어촌, 그 수급관리 가격 시스템에 대한 선진화, 더 신명나고 더 스마트한 농업을 만든다, 그리고 푸드플랜으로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한다. 이러한 기본적인 인식이 제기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고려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미 많이 보고 계시고 또 많이 접했는데, 우리 농정 패러다임이 과거에서부터 혁신적 포용국과 지속 가능한 농정, 그 속에서 국민과 농민의 삶의 질과 행복 증진이라는 것이 중요한 농정 목표로 새롭게 제기되고, 결국은 농업, 농촌, 식품 모든 국민과 미래 세대를 위한 농정이 이루어지고, 그 속에서 우리가 이제는 중앙정부 중심에서 자치분권과 협력과 협치라는 것이 새롭게 강조되는 틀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노력 속에 작년 12월에 농업농어촌 특별위원회를 통해서 12대 계획 아젠다가 제기된 바 있습니다. 그 내용은 뭐 자세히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여기에 자료에 제시됐듯이 국민 건강과 지역 순환 경제를 강화하는 먹거리 체계 확립이라든지, 그리고 지속 가능한 농정과 분권 농정 실현을 위한 조직 제도 개혁 문제, 그리고 최근에 강조되고 있는 공여 기여 지불 예산제도의 전환을 통한 직불 중심의 농정 전환, 그리고 농산물 가격과 농업 경영의 안정을 국가의 기본 책무로 강조하는 부분, 그리고 청년 여성 등 농어촌 사회의 미래를 열어가는 새로운 주체 형성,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매우 강조해 왔던 겁니다. 그래서 농정개혁의 핵심 부분이 결국 직불 중심 농정 정착을 위한 재정개혁과 투영자 제도 개선 부분과 자치농정, 분권농정 정착을 위한 농정 추이체계 개편, 그리고 농업, 농어촌 혁신 기반 정비, 이런 부분에 대한 전반적인 그 틀을 전환하고 그러한 노력이 어찌 보면 우리 농정의 전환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제기된 상황에서 최근에 이제 코로나의 상황을 우리가 겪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로나의 대응 속에서 기존의 어떤 농정 틀 전환과 맞물려 한국판 뉴딜이라는 종합계획이 제기되는 속에서 농산어촌 뉴딜 부분의 작업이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한국판 뉴딜에 대한 일반적인 얘기는 여기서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 디지털 전환과 그린 뉴딜, 그리고 휴먼 뉴딜 하면서 기존 많은 내용들은 많은 언론을 통해서 소개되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국가적 전략 속에서 우리 농업 농촌에 대한 어떤 새로운 변화를 생각한다면 우리 농업 농촌에 대한 가치관의 변화라든지 비대면의 성격이라든지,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 위기에서 식량 안보와 로컬 푸드 스마트 유통 같은 게 중요한 제기가 되고, 그리고 고용위기 속에서 농촌의 새로운 건강한 일자리의 창출과 귀농귀촌에 대한 새로운 이해, 그리고 농업 노동력 공급 체계의 어떤 새로운 대응 노력, 이런 부분이 중요하게 제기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에 우리 사회에서 농촌 부분에 대한 새로운 가치와 이런 것을 고려한 농산어촌 뉴딜이라는 부분이 국가 균형 발전의 틀 속에서 새롭게 이해하고 농촌이 미래 사회를 열어가는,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열어가는 중요한 공간으로 새롭게 제기되는, 과거에는 어찌 보면 사라져가는 농촌이라 했는데 이제는 미래를 준비하는 농촌 공간으로 새롭게 이해하면서 균형 발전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제기되면서 국민이 365일 거주하고 즐기는 농어촌, 지금 비대면 근무 조건이 된다면 일본의 가미야마 정이라는 어떤 사례에 보듯이 비대면 한다면 우리가 재택근무를 생각하는데 오히려 농촌 지역 개울가에서 노트북으로 도시에 있는 첨단 산업에 근무하는 대기업 종사자가 농촌 현장에서 업무를 하고 또 거기에서 삶의 질을 높이고 이런 부분이 새롭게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디지털 인프라를 과감하게 농촌 지역에 깔고 교육 의료 서비스 체계를 갖춤으로 해가지고 농어촌의 주민의 삶의 질뿐만 아니라 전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면서 균형 발전을 도모하는 이러한 변화 속에 우리나라의 어떤 그 다양한 먹거리 체계도 좀 새로운 어떤 공급과 유통 체계를 모색해야 될 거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부분을 좀 더 종합적으로 정리한 게 국민과 함께하는 지속가능한 농업, 농어촌 형태로 정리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기존에 코로나 관련해서 청와대, 농특위, 농식품부 연구원이 함께 TF에서 작업을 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후위기 대응 에너지 전환 부분하고 더 편리하고 똑똑한 생산 유통, K푸드 플랜과 먹거리 기본권에 대한 문제, 그리고 농산어촌 르네상스 프로젝트, 이러한 것을 좀 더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서 법 제도를 정비하고 이러한 것을 추진 과정에서도 지역 중심의 뉴딜과 지방정부 주도, 주민 참여, 민간 협력 이러한 것을 강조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인식의 전환과 노력 속에서 앞으로 우리가 보다 풀어야 될 숙제는 많다고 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우리가 농정틀 전환에 관한 논의도 궁극적으로 농업계 내부에서 그리고 전문가 집단에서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도 강조되어 왔지만 구체적으로 공익형 직불을 어떻게 실천할 것이냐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하고 그러한 것이 앞으로 농특위를 중심으로 한 농업인 단체가 어찌 보면 또 실천적인 노력을 해야 될 큰 숙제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또 농정 과제를 우리가 고려할 때는 함께 이런 부분을 좀 고민할 필요가 있겠다 입니다. 우선 우리가 코로나를 고려한 걸 포함해서 앞으로 우리 농정 과제를 생각할 때 우선 국민이 기대하는 농업 농촌의 미래는 뭘까? 이 부분과 그리고 농업 농촌에 대한 우리가 평상시 생각하는 미래, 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공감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초고령 시대의 어떤 이 사회안전망과 국가균형 발전에 기여하는 부분과 새로운 일자리를 통한 안전한 어떤 건강한 경제성장, 사회 혁신 공간으로서 농촌 이런 부분, 그리고 최근에 언택트 다양한 이런 그 기술 변화 속에서 4차 산업혁명과 에너지 전환 시대 혁신 성장 기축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식량 안보와 건강한 먹거리 실현 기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노력해야 될 숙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 농촌, 농업인 국민의 관점에서 보면 농촌이라는 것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도시 인구가 농촌으로 이동하는 이런 속에서 오히려 과소화되던 농촌이 저밀도 경제사회로서 국가 균형 발전과 지속 가능한 미래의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나고, 농업이라는 것이 지속 가능한 우리 사회 유지와 먹거리 안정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한 성장과 혁신적 일자리 창출의 그 내용이 될 수도 있고, 농업인은 기존의 어떤 먹거리 안정 이런 속의 노력과 경제적 가치 창출뿐만 아니라 사회적 환경적 가치도 함께 창출하는 주체로서 새롭게 이해되고, 국민은 국민의 삶의 가치를 좀 새롭게 이해하면서 농촌을 새로 이해함과 동시에 농업 농촌의 가치에 대해서 공감과 거기에 대한 정책적 지원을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인식의 전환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지난 몇 달간 정리해왔던 농산어촌 365 뉴딜에 대한 그 내용과 지금 새롭게 우리가 이해하려는 부분, 그래서 오늘 토론의 내용과 내일 토론의 내용을 보면, 그래서 농업 농촌의 혁신과 미래 토론의 주제 자체를 저희들이 결국은 농촌의 재생, 미래 변화를 준비하다 하는 거하고, 농촌 사회 혁신의 열쇠말로서 새로운 어떤 혁신적 사회적 경제, 일자리 뭐 이런 부분, 그리고 그린 뉴딜 시대 농업 환경자원 정책, 농업 농촌 주민 참여형 재생에너지 확대, 이러한 부분이 주요한 주제로 제기되고, 추가로 디지털 뉴딜 대응 스마트 농업의 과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농산물 온라인 유통 혁신 방안, 포스트 코로나 시대 우리 농업의 먹거리 보장, 그리고 지속 가능한 농업 농촌과 국민 먹거리 보장을 위한 진짜 종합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먹거리 체계를 어떻게 구축할 것이냐, 이러한 주제를 저희들이 우선 선결해야 될 그 논의 과제로 삼았던 것입니다. 제가 저희 연구원에 있는 구성원들과 함께 이번 대토론회를 준비한 거는 사실은 지난 5월 달에 준비를 하다가 코로나 상황이 여의치 않아 가지고 대토론회를 못 하다가 7월에 했다 다시 9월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번 토론회가 결합형으로 비대면 토론회로 하지만은 이러한 논의들이 우리 농업 농촌 부분의 변화와 우리 사회의 어떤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좀 점검하고 공감대 형성을 해야 되는 시점이고 더 늦춰서는 안 되겠다 해서 저희들이 좀 어려운 여건 속에서 좀 무리하게 계획을 잡았던 겁니다. 이 과정에서 결국은 작년 그 농정틀 전환을 위한 타운 홀 미팅과 최근에 농어촌 365 뉴딜에 대해서 국회 토론을 통해서도 발표되었지만은 세부 실천 방안 제시하고 농업계 내의 공감대 형성이 다소 미흡하다 하는 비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속에서 우리가 농정틀 전환과 연계된 농산어촌 뉴딜을 보다 실천 가능하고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준비 과정으로 이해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인 논의와 협력이 필요하다는 판단에 오늘 토론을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 우리가 좀 세부 마련과 방안 마련과 이 공감대 형성에서는 상당히 쉽지 않은 숙제들이 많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걸 위해서는 우리가 함께 노력해야 되는데, 먼저 그걸 위해서는 그 공감대 형성과 또 공감대 형성을 통해서 이러한 농업 농촌의 의제가 국가적 아젠다로 전환되어야 되겠다고 하고, 또 이러한 부분을 전환뿐만 아니라 실제 추동 동력이 생겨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농특위뿐만 아니라 농식품부 간의 협력뿐만 아니라 농업인 단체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현장 농업인 단체와 전문가 간의 어떤 인식의 공유와 실천 방안 마련 모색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오늘 우리 농특위의 그 사무국장한테 김영재 위원님께서 오늘 토론에 참석한 것도 그러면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위해서 농업인 단체는 기존에는 농업인 단체의 선언적 제안과 요구, 뒤에 참고 자료로 전농과 한농연의 어떤 최근에 공약 사항들을 선언하는데, 이것을 넘어서 실제로 개혁이라는 것은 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농업인 단체 스스로 이제는 요구와 제안을 넘어서서 실천 방안을, 개혁 방안을 내놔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개혁 과정은 상당한 이해 당사자 간의 이해 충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정부가 할 일도 있지만 실제 이해 당사자 간의 합의 구조와 그런 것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다 실효성 있는 논의와 실천 방안 마련이 중요하고, 정부도 농업인 단체를 농정개혁 과정에서 그야말로 협력과 논의의 장을 함께하는 동반자로 이해를 해야 될 필요 있고, 학계에서도 전문가 집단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체계적인 이론적 논리적 타당성을 마련해야 된다고 봅니다. 최근에 직불 중심의 농정 전환에 관한 논의도 충분한 이론적 논리적 검토가 이루어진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 스스로 학계에서도 그런 논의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 농정개혁을 위해서는 결국은 오늘 내일 이틀간의 주요한 과제들에 대한 논의가 있고, 그 이후의 후속으로 실제로 공익형 직불을 위해서 예산 확대를 위해서는 예산 증대도 중요하지만 기존의 예산 구조가 좀 전환이 돼야 되고 재정계획 같은 게 필요하다 하는 거고, 그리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민간의 역할 이 부분에서 농정추이 체계의 조직 개편 이런 논의가 있고, 그리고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신 농산물 수급 체계의 어떤 선진화할 때도 결국은 이건 생산자 단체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자기 주도성을 갖느냐에 따라서 보다 효율적이고 실천적인 대안이 모색될 거라 봅니다. 정부의 어떤 수매 정책만 갖고는 힘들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노력이 필요하고, 포용과 혁신을 위한 농업인에 대한 정의 문제도 어찌 보면 정책 대상 범위를 보다 이제 구체화하는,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이해 충돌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농업인 단체, 특히 우리 농특위에서 이러한 작업들을 구체적으로 해나가고 저희 전문가 집단이 함께 협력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봅니다. 그리고 불법 농지 소유 근절이라든지 그리고 직불금의 부당 수령 문제에 관련된 제도 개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부분은 투명성 있는 제도 개선을 위한 노력뿐만 아니라 그것을 풀어내기 위해서는 앞으로의 정책의 방향과 실천 전략을 농업인 단체 스스로도 그 방향성에 대한 공감대 형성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농민의 어떤 소득의 안정적 기반, 이 부분에 대한 논의에서도 최근에 농민수당이나 기본소득, 그 수입 보장보험, 재해보험, 다양한 제도 개선 사항들이 맞물려 있습니다. 최근에 보험 관련만 해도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고 기본소득 논의만 해도 상당히 민감한 사안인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전문가 집단 위주의 논의도 중요하지만 어찌 보면 농업인 단체 스스로 그 토론회를 주최해서 발표도 하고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그러한 것이 사회적 공감대와 그 논리적 합당성도 찾아내는 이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저희들도 함께 토론회를 준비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추후에 계속 논의를 해나갈 수 있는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 발표를 드린 거는 사실은 기조 발제라기보다도 함께 우리가 풀어야 될 숙제를 좀 제시했다는 측면으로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 발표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농업 농촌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도 더 나은 농업 농촌을 만들어가는 데 동행합니다. 농업인, 나아가 국민과 함께 지속가능한 농업 농촌을 구현하는 국책연구기관 한국농촌경제연구원.